자, 이 모임은 모든 멤버들에게 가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of 더하기 명사, 요게 형용사로 바뀐다 그랬죠. 요 전명구는 대부분의 전명구는 부사의 역할을 하지만 of 더하기 들어 명사는 대부분 형용사. 어, 그러니까 여기는 주격 보어 자리가 되죠. 비동사 다음이니까. 그래서 of value는 valuable이랑 똑같다 그랬어요. 귀중한, 귀중합니다. 어, 맞는 거고요. 자, 이 계획은 어, 여기 present 후치 수식하고 있는 거예요. 참석한 사람들에게 크게 유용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greatly가 아니라 ly를 빠져야 돼요. 왜? 이거 전명구라 그랬죠. of 더하기 use. 어. 그래서 이 use는 동사가 아니라 여기서 명사로 사용됐고요. 당연히 명사 수식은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해석은 부사처럼 되지만 형용사가 들어가 줘야 되는 great. 어, 해석은 근데 greatly처럼 돼요. 음, 크게 유용합니다. 왜냐? of 더하기 use가 형용사로 바뀌죠. 그러니까 그 형용사는 또 부사가 꾸미기 때문에 해석은 부사처럼 되는 겁니다. 자, 이형식 특수구문. 자, 이형식 특수구문은 여기 사용되는 동사들이 비동사, 그러니까 이형식 동사들인데 비동사도 이형식이죠. 뒤에 주격 보어나 강조하고 싶은 게 안 나오고 that절이 바로 따라 붙는 거. 이렇게 to부 이게 전명구는 어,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건 보어가 되지 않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상관없이 나오는 거고요. 자, 백이십팔 번. 요건 틀린 게 없어요. 자, 그래서 뭐뭇이 아니다. 정부가 그들을 돕지 않았다는 것이 아니었다. 아. 자, 요거는 강조 구문이에요. 제임스가 좋아하지 않는 건 신디입니다. 이것도 맞았어요. 자, 요거는 is seemed가 아니라 seems로 바뀌어야 돼요. 이거 이형식 특수구문이라 그랬죠? 이형식은 수동태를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seems로 바꾸고요. 그래서 나에게는 to me, 나에게는 that절해 보입니다. He doesn't like to donate for orphan. 그가 고아들을 위해서 기부하고 싶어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simple이 아니라 simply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부사가 들어갈 자리고 형용사가 들어가 버리면 그건 주격 보어가 됩니다. 그러면 그때는 that절은 나에게는 간단해 보입니다. 그가 이전에 그것을 본 것이 나에게는 간단해 보입니다. 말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simply로 바꾸면 요 simply는 이럴 때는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라는 뜻이 되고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나에게는 그가 그것을 이전에 본 것처럼 보여 라고 해석해, 해석해야 됩니다. 여기 부사가 들어가야 되는 이유는 여기는 주격 보어 자리가 아닙니다.
이건 조금 어려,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법한 문제인 것 같아요. 자, 사형식 주어 동사 간목 직목으로 이루어지죠. 음, 자, 그래서 간목에게 직목을, 그 새로운 시스템은 save 동사 해석하는 방법, 간목에게 직목에, 간목에게 직목을 모면케 하다. 그러니까 그 부담에게 너를 모면케 할 것이다. 말이 안 되지. 어, 얘하고 얘를 위치 바꿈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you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the burden이 나오고, 그래서 너에게 그 부담을 모면케 할 것이다. 음, 벗겨준다는 얘기죠. 자, 아마존에서 이 상품을 주문하는 것은 너에게 이백 달러의 비용이 들게 할 것이다. 이건 맞아요. 어? to 없어져야 되지 않냐고요? to가 없어지면 사형식이고요. 간목, 직목. to가 있으면 그냥 이건 전명구가 되면서 삼형식이 되는 겁니다. 요거는 현재 삼형식 구조예요. to가 없어지면 사형식이 되는 거고요. to you는 이렇게 중간에 넣어도 상관없어요. 동사하고 목적어 사이에. 전명구는 어디나 들어갈 수 있으니까. 자, 여기선 공급, 박탈 제거, 금지, 방해 동사 배웠는데요. 일단 먼저 공급 동사는 provide A with B의 형태를 해서 A에게 B를 제공하답니다. 자, 이 which 어떤 나라가 제공할 것인가? 너, 미사일에게 북한을. 말이 안 되죠. 얘하고 얘하고의 위치를 바꿔줘야 됩니다. 아니면 with 대신에 to를 써도 상관이 없어요. 음. 요거를 음. 그래서 형태는 provide A with B 해가지고 B와 함께 A를이 아니에요. A에게 B를. 자, 이번에는요, from이 생략돼야 되죠. 자, keep 목적어 ing는 keep 목적어 ing 목적어가 계속 뭐뭐하게 하다. 그런데 keep 목적어 from ing는 의미가 전혀 달랐죠? 목적어가 뭐뭐하지 못하게 하다. 그럼 여기는 너가 너무 오랫동안 계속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잖아. 그죠? 음. 자, 그 다음, 자, deprive. 박탈 제거 동사죠. 박탈 제거 동사. deprive A of B. A에게서 B를 빼앗다. 음. 자, 여기서는 이 of가 그 of가 아니에요. 여기 수동수였잖아. 그지? His right of residence. 그의 거주의 권리. 이럴 때 right은 권리. 음. 그러니까 여기에 of가 들어가야 돼서 be deprived of 무엇을 박탈당하다 라는 수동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는 그의 거주의 권리를 박탈당하였습니다. 그의 불법 거주 때문에. 음. 그러니까 불법 체류했다는 얘기죠. 그죠? 음. 자, 이번엔 오형식이고요. 자, 오형식, make 동사 오형식의 아주 대표적 동사죠. 목적어, 목적격 보어예요. 그런데 목적격 보어에는 형용사가 들어가 줘야 되겠죠? 음. 그래서 그 특징이 우리의 새로운 디자인을 더 창의적이게 만듭니다. 어, 창의적이게 해석은 엘와이처럼 되지만 어, 목적격 보어는 꼭 형용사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근데 이게 오형식인지 어떻게 아냐고? 동사 보고 한다 그랬어요. 외워야 된다 그랬지? 자, 그 다음 cause 동사 또다시 오형식인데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런데 목적격 보어는 그 안에 동사 계열이 들어갈 때는 기본적으로는 to부정사를 써야 됩니다. 어, 그래서 그 새로운 법은 집의 가격들이, 그러니까 주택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게 올라가게끔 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는 기본적으로 to부정사를 쓰는 겁니다. 자, in this course, 이 수업에서 you can learn, 너는 배울 수 있어요. How to make yourself understand가 아니라 understood. 음, 자, 분명하게 파트너에게 너 자신을 이해되어지게 어떻게 만드는지. 그래서 이 make가 또 오형식 동사인데 여기는 이제 동사는 아니니까 to부정사니까 일자를 붙이죠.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런데 얘가 수동이 되는 거예요. 음. 너가 파트너에게 이해되는 것, 이해하는 것이 아니에요. 파트너를 이해하는 게 아니라 파트너에게 이해되는 것을 나타내는 거거든. 그러니까 너 자신을 어떻게 이해시킬 수 있는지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너 자신을 분명하게 명확하게 파트너에게 어떻게 이해시킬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make 어, 사역 아니에요? 동사 원형? 그렇지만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일 때는 꼭 피피를 써줘야 됩니다. 자, 백사십 번 나는 그녀가 잠자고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것도 오형식이에요. 내 차고에서. 음, find 동사는 유지, 발견, 상상 동사는 목적격 보어에 이렇게 ing가 들어갑니다. 자, make 동사 오형식인데요. 사역 동사예요. 여기서는 자, 제인이 그 프로젝트를 책임지게 만드는 게 어때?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 음. 그래서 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see 동사 have pp, see 동사 지각이죠. 지각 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ing 형태가 들어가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to를 빼야 됩니다. 음, entering을 써도 돼요. 자, 너는 어떤 사람이 그 군사기지에 들어가는 걸 보았니?